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연에 대한 다양한 관점 교과서 오십사 쪽에 대해서 공부를 할 겁니다. 지금까지 기후 지형에 대해서 열심히 학습했고 자연재해까지 맞춰서 어려운 부분은 다 지나갔어요. 이제 조금 교과서 읽으면서 내용 정리하면 음, 한번 알고 지나가도 뭐 특별히 어려운 내용이 없기 때문에 공부하기가 상대적으로 수월할 겁니다. 지금까지는 마인드맵 그리고 분포 확인하고 지형 형성 원인, 특징 이런 거 확인하느라 좀 힘들었는데 오늘은 조금 쉽게 나갈 수 있을 거예요. 자, 나가봅시다. 오늘 배울 내용들은 먼저 인간 중심주의, 인간, 인간이 자연을 바라보는 관점들에 대한 내용인데, 인간 중심주의는 그 말만 봐도 알겠죠. 인간 중심주의, 그렇게 좋은 말 같지 않죠. 인간의 관점으로만 모든 것을 다 바라보는 걸 인간 중심주의라고 하고, 이 인간 중심주의에 반대되는 걸 생태 중심주의라고 그래요. 인간 중심주의랑 생태 중심주의는 모두 특징, 대표적인 사상가, 그리고 문제점에 대해서 학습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사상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들에 대한 대안으로서 최근에는 인간과 자연과의 관계를 바람직하게 바라보는 관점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고요. 그리고 이 바람직한 관계의 대표적인 사례가 과거에 동양 지역에 이어져 오던 유교, 불교, 도교의 자연관이 이 현대의 대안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동양 지역에 있는 동양의 자연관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고, 마지막으로는 인간과 자연과의 관계가 고대에서부터 근대를 거쳐 현대까지 어떻게 변화되어 왔는지 요거를 정리하는 내용을 가지도록 할 겁니다. 자, 다음을 봅시다. 그럼 인간 중심주의부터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인간 중심주의의 특징은 도구적 자연관이라는 거예요. 도구가 뭐죠? 인간이 사용하기 위해서, 인간의 편리를 위해서 사용하는 걸 도구라고 얘기를 하죠. 이 인간과 자연과의 관계를 바라볼 때 인간이 자연을 대상으로만 보는 거예요. 물질로만. 인간의 이익을 위해서 활용할 수 있는 대상으로만 자연을 볼 때 그걸 우리가 도구적 자연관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도구적 자연관은 자연은 자연 그 자체로 가치가 있는 게 아니라 인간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선생님 아내가 가끔 이런 말을 해요. 어, 동물들을 이렇게 길 가다 로드킬 당한 동물들을 보면 굉장히 안타까워하고 그러는데, 그렇게 동물들을 그 좋아하고 동물의 생명을 존중하는 사람이 그 고기 이런 걸 어떻게 잘 먹냐 그러니까 걔네들은 먹기 위해 태어난 거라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것도 일종의 그 대상에 따라서 어 다르게 판단하는 거긴 하지만 우리가 먹는 고기에 대해서는 도구적 자연관이 들어가 있는 거죠. 걔네들은 우리한테 먹히려고 태어난 게 아니죠. 그 자체로도 가치가 있는 건데 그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뭐 농담이에요, 이거는. 진짜로 그런 건 아니고 우스갯소리로 서로 하는 얘기고. 그리고 이 도구적 자연관의 특징은 인간만이 가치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인간만이 본래적 가치. 어떤 다른 대상의 도구로서의 가지는 가치가 아니라 인간 자체로서 가치가 있다는 거. 존엄성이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인간만이 가치가 있으니까 인간 이외의 모든 것들은 인간의 이익을 위해서 언제든지 내가 필요할 때 활용할 수 있다는 게 인간 중심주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인간 중심주의의 가장 대표적인 사상가는 베이컨 그리고 데카르트. 사진은 오십, 교과서 오십사 쪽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뭐 사진 가지고 문제되고 이런 건 아니죠. 그러니까 참고로 보기만 하시면 될 것 같고, 다 근대의 사상가들이에요. 이 근대 사상가 중에 베이컨은 이렇게 말했어요. 이거 이 사람들이 한 말이에요. 아는 것이 힘이다. 자연이 인간에게 이롭도록 지식을 활용해야 된다. 여기서 포인트가 인간에 이롭도록이죠. 자연은 인간에게 필요해야지만 쓸모가 있다는 거야. 방황하고 있는 자연을 사냥해서 노예로 만들어. 노예로 만든다는 게 인간의 부속품으로 만든다는 거죠. 인간의 이익에 봉사하도록 해야 된다. 철저히 인간 중심주의, 인간 중심주의적인 사고를 한 사람이에요. 근데 지금은 우리가 이 베이컨을 조금 부정적으로 보지만 그때 당시에는 인간의 이성이 가장 중요하게 여겨지던 시기였기 때문에 이거를 부정적으로 보지 않았어요. 당연히 인간이 그 종교에 의해서 억눌러졌던 이성의 활동들을 활발하게 이루, 활발하게 하면서 인간이 가장 중요하고 인간의 이성이 가장 큰 힘을 가지고 있다는 걸 이제 그런 사상을 퍼뜨려 나가던 시기였기 때문에 이 베이컨이라는 사람이 거기에 중심에 서 있고 그 당시에는 이 사상이 나쁘다고 여겨지지 않, 않았던 거죠. 인간의 이성을 중시한 거니까. 데카르트라는 사람도 비슷해요. 우리는 자연의 주인이자 소유자가 될 수 있다. 자연의 소유자. 그 자연은 누군가 가질 수 있는 대상일 뿐이라는 거죠. 인간은 정신을 소유한 존엄한 존재지만 자연은 의식이 없는 물질이다. 하나의 물질일 뿐이기 때문에 인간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가져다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자연을 마음껏 개발할 수 있었던 거죠. 우리나라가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우리 인간에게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건 뭐든지 다 가져다가 썼어요. 산에 나무가 필요하면 나무가 가져다 쓰고, 지하에 있는 석탄, 석유가 필요하면 가져다 쓰고, 그리고 도로가 필요하면 도로를 만들고 아파트를 만들고 건물들을 다 만들었어. 근데 환경을 파괴하면서 우리가 인간을 위해서 자연을 계속 개발했더니 그 피해들이 이제 되돌아오고 있는 거죠. 가장 대표적인 게 지구 온난화 현상인 거죠. 우리가 우리 목적을 위해서 막 석유, 석탄, 화석연료를 사용해서 이산화탄소가 많아졌어, 지구에. 그 이산화탄소 때문에 지구의 온도가 올라가면서 그 피해가 되돌아오고 있는 거예요. 결국 자연이라는 건 우리 인간이랑 동떨어져 있는 게 아니죠. 우리도 그 자연에 속해 있는 일부일 뿐인 거예요. 그 뒤에서 좀 더 나오니까 뒤에서 살펴보고, 얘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은 환경 파괴를 마음껏 한다는 거야. 인간의 필요에 따라 자연을 함부로 사용하여 자원이 고갈되고 환경이 오염되고 생태계가 파괴되는 등 환경 위기가 발생하는 원인을 제공한 게 바로 이 인간 중심주의적 사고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두 번째는 생태 중심주의. 인간 중심주의적으로 막 이렇게 생활을 했더니 자연이 파괴가 되고 그 파괴된 자연에 의해서 인간이 피해를 입게 됐어. 거기서부터 이제 성찰을 하는 거죠. 과연 인간이 자연보다 더 우월한 존재인가? 자연은 인간에게 필요가 있을 때만 그 가치가 있는 도구적 가치를 지닌 존재인가? 생각해보니 이제 일부의 사람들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연은 그 자체로 소중하고 존재 가치가 있으며 심지어 우리 인간과 동등한 가치가 있기 때문에 모든 사물이 바퀴벌레라든지 파리라든지 모기 그리고 흙 이런 것들이 다 생물 무생물을 포함해서 자연을 구성하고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서로 동등한 가치를 지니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생태 중심주의가 되는 거야. 근데 이 생태 중심주의에서는 우리 인간도 한낱 그 미물에 지나지 않아요. 파리나 모기나 똑같은 거야. 이제 내용을 살펴볼게요. 생태 중심주의의 특징은 우리 생명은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고 있다는 거예요. 지구 안에 있는 모든 생명체들이 하나의 공동체 집합을 이루고 있고 긴밀히 연결되어 있어. 그리고 이 자연들은 모두 동등한 가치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인간의 목숨, 바퀴벌레 목숨 똑같은 거예요. 자연은 도구가 아니며 인간이 사용하는 도구가 아니며 그 자체로 존중받아야 될 대상이다. 이 예를 들어 바퀴벌레가 우리에게 아무 쓸모가 없어. 설국열차에 보면 뭐 그거 양갱 만드는데 도구로 쓰긴 하죠. 근데 뭐 그런 게 말하는 게 아니라 바퀴벌레가 우리에게 아무 쓸모도 없는 해충일 뿐이지만 그 해충일 뿐이더라도 얘는 그 자체가 생명이기 때문에 가치를 가진다는 거예요. 우리 인간에게 필요가 있고 없고는 아무 의미가 없고 생명이라는 것 자체가 자연에 있다는 것 자체가 가치를 가진다는 게 이 생태 중심주의 특징. 그리고 환경 문제 해결하는데 시사점을 제공해 준다는 특징이 있어요. 이건 일종의 장점이에요.
그 전까지는 인간 중심주의적 사고로 인해서 자연을 막 파괴해 왔어. 자연을 파괴해 오다 보니까 자연을 이제는 보존해야 돼. 자연을 보존해야 되는데 우리가 왜 자연을 보존해야 되지? 라고 반론을 꺼낼 때 우리가 그 근거를 댈 수 있는, 아, 우리가 생각해보면 우리도 자연의 일부에 속해 있는 그 자연의 일부일 뿐이야. 그런 생각의 근거를 제시해 주는 게 생태중심주의고, 그런 생각의 근거를 제시해 줌으로써 자연을 보존해야 된다는 사상이 퍼질 수가 있었던 거죠. 내용을 보면 인간 중심주의로 인해 발생하는 환경 문제, 이게 지금까지 있었던 거죠. 이거를 해결하기 위한 새로운 관점을 제시를 해준 거예요. 그게 생태중심주의가 가지는 가치라고 볼 수 있고, 대표적인 사상가 레오폴드인데, 이 레오폴드라는 사람이 대지의 윤리라는 책에서 이제 모든 생명체가 다 하나하나 가치가 있고, 심지어 어, 사막에 있는 사구, 이런 지형들도 땅과 같은 것들, 무생물들도 동등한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주장을 한 거예요. 내용을 보면 인간은 생명 공동체의 한 구성원이므로 생태계 안정을 유지할 의무가 있어. 생태계를 유지할 의무가 있는 거예요. 생태계 균형을 파괴하는 무분별한 개입을 자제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이 사람이 이렇게 생각하게 된 이유가, 인간이 그 자연 상태에서 이 사람이 원래 하던 일을, 일들은 그 산림 공무원이었다고 합니다. 산에서 이제 나무들이 잘 자라도록 관리해주는 산림 공무원이었는데, 그 산에 늑대들이 막 번식하면서 늑대들이 사슴을 잡아먹은 거예요. 사슴의 개체수가 막 줄어들었겠죠. 그래서 그거를 안타깝게 여기고, 아, 그러면 늑대를 전부 잡으면, 잡아서 죽이면 사슴들이 살기 좋아지고 생태계 좋아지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이제 사슴을 사냥을 해요. 사슴, 아, 아, 사슴이 사냥 아니죠. 늑대를 사냥을 해요. 늑대를 막 사냥했어. 그래서 늑대가 죽으니까 사슴이 막 늘어났겠죠. 번식을 하니까 천적이 없어져서. 근데 사슴이 늘어나니까 이 사슴들이 풀과 나뭇잎 이런 걸 다 뜯어먹게 되는 거야. 개체수가 무분별하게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인간이 개입을 했더니 자연이 좋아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자연이 파괴가 되는 거예요. 자연이 하나의 시스템, 순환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그 생태계 체계가 파괴가 된 거야. 그걸 보고 이 사람이 이제 느낀 거예요. 아, 자연이라는 건 인간이 무분별하게 개입하면 그 피해가 발생하게 되고 그건 다시 인간에게로 되돌아오고 자연에게도 큰 영향을 미치는구나. 그래서 인간은 자연에 개입을 하지 말아야 된다는 게 이 사상가의 레오폴드의 생각이 되는 거예요.
다음에 문제점은 인간의 개입이나 문화적 활동을 하지 말라는 거야. 전혀. 굉장히 비현실적이죠. 우리 현대사회에서는 사실 이거를 실천할 수가 없어요. 인간은 이미 너무나 많은 자연을 개발해왔고 경제가 발전돼 있고 전 세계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어서 갑자기 모든 경제, 문화, 정치 활동을 뚝 끊고 자연 속에서 그 원주민, 원시인처럼 살아갈 수가 없어요. 비현실적이야. 이렇게 살 수가 없어. 그리고 또 하나는 환경 파시즘. 파시즘이라는 게 전체주의거든요. 전체를 위해서 소수는 희생할 수 있다는 게 이제 파시즘인데, 환경 파시즘은 환경을 위해서 환경, 환경이라는 전체의 가치를 위해서 일부, 환경에 속해 있는 일부 생명체들은 희생할 수도 있다는 거야. 전체가 더 좋아질 수 있다면. 그게 이 내용이죠. 생태계 전체의 이익을 위해 개별 구성원의 희생을 강요할 수 있다는 거야. 예를 들어 인간이 뭐 북한을 예를 들게요. 북한이 이제 핵실험을 하면서 계속 자연을 파괴해. 핵실험이 가지는 뭐 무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무기로서의 파괴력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자연을 파괴해. 그러면 우리가 북한을 없앨 수 있다는 거예요. 환경을 위해서. 근데 그 종 전체가 북한의 종, 북한에 있는 사람 모두가 다 그거를 원해서 하는 건 아니죠. 그래서 모든 그 생태계 전체 이익을 위해서 개별 구성원들을 제재하거나 자유를 억압하거나 뭐 심하면 그 사라지게 하는 그런 것들이 환경 파시즘이라고 하고, 이게 생태 중심주의가 극단으로 치닫게 되면 환경 파시즘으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생태 중심주의 사고 자체는 나쁜 생각은 아니에요. 현대의 그 바람직한 인간관계의 기초가 되는 사상이긴 해요. 인간과 자연이 연결이 되어 있고 생태계, 생태계에 피해를 입히면 그게 인간에게 되돌아온다는 걸 알려준 그 사, 자연을 바라보는 관점이니까. 다음에 인간과 자연의 바람직한 관계는 인간과 자연이 조화를 이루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까 그 생태 중심주의에서 영향을 받아서 이제 그 인간 중심주의와 생태 중심주의를 섞어 놓은 거예요. 인간이 중요한 만큼 자연도 중요하다는 거야. 그리고 반대로 자연이 중요한 만큼 인간도 중요해서 서로 개발과 보존을 함께 해야 된다는 거야. 인간도 자연의 일부분이라서 자연에 연결되어 있어. 그거를 유기적 관계라고 그래요. 인간도 자연에 속해 있어. 그리고 인간과 자연은 서로 영향을 주고받아. 그걸 유기적 관계라고 하고, 인간도 생태계 구성원이며 자연 속 다른 존재들과 서로 의존하는 자연의 구성원일 뿐이다.
근데 요런 인간과 자연의 조화를 나타낸 자연관이 우리 동양에는 고대로부터 있어 왔어요. 그게 이제 동양의 자연관의 유교, 불교, 도교가 되는 겁니다. 유교는 만물이 본래적 가치를 지니고 있다. 아까 얘기했던 거랑 똑같죠. 만물이 본래적 가치를 지니고 있어. 우리 인간이 인간에게 필요한 도구적 존재가 아니라 그 자체가 가치가 있다는 거고, 인간과 자연이 조화를 이루는 천일합일의 합일의 경지를 이루어야 된다고 한 게 유교의 주장이 됩니다. 유교의 근본적인 사상이 되는 거예요. 천일합일이라는 건 하늘과 인간이 하나로 일치하는 유교의 이상적 경지입니다. 여기서 하늘은 자연을 가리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인간과 자연이 서로 조화를 이루고 살아야 된다는 걸 천일합일의 경지를 이루어야 된다고 얘기를 한 거고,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본래의 본성을 잘 이제 드러내, 드러내서 그 조화롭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동양의 자연관 유교의 특징이 되겠고, 불교에서는 만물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 불교에서는 그 환생을 믿죠. 우리가 죽으면 이제 다른 생명체로 태어나거나 또 인간으로 태어나는데, 그 사람이 죽고 태어나고 그 과정이 모두 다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현세에서 나쁜 짓 많이 하면 죽어서는 이제 우리가 다른 생명체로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모든 생명체들이 다 과거로부터 이어져 와서 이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나와 지금의 그 다른 바퀴벌레, 아까보다 바퀴벌레 얘기를 되는데, 바퀴벌레도 전생에는 우리가 부부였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모든 것이 그 다 과거로부터 연결되어 있고, 그리고 현재 있는 것들도 따로 떨어져서 존재하는 게 아니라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만물이, 모든 만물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게 연기사상이고, 그리고 모든 생명을, 그러니까 과거에 바퀴벌레가 나의 연인이고 부부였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모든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자비를 베풀어야 되는 거겠죠. 불교의 사상, 연기사상, 자비, 요 두 개가 들어간 불교라고 생각하면 되겠고, 도교는 자연 그대로의 질서를 따르는 삶, 무위자연, 없을 무, 할 위, 자연은 그냥 자연 그대로의 삶을 말하는 거죠. 자연에다가 어떤 걸 더하지 말라는 거야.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본성 그대로 살아가는 게, 자연을 파괴하지 않고 그대로 살아가는 게 무위자연이 되고, 인간과 자연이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 그게 도교의 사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양의 자연관을 다 종합해 보면 이 내용이 결국은 이거예요. 인간과 자연이 조화를 이루고 살아야 된다. 왜냐하면 인간과 자연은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유기적 관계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면 네 번째, 인간과 자연과의 관계가 어떻게 변해왔는지 교과서에 육십일 쪽에 나와 있는 그림이에요. 같이 봅시다. 고대에는 동서양을 막론하고 자연을 신성시하는 경향이 있었어요. 왜 그랬냐면 과거에는 우리가 자연의 번개치는 원리, 불이 붙는 원리, 그리고 바람이 부는 원리 이런 거를 몰랐어요. 사람은 모르는 것에 대해서 두려움을 가지죠. 알면 하나도 안 무서워. 근데 모르면 무서워. 그게 인간의 자연적인 본성이죠. 옛날에는 과학기술 그리고 우리가 지식이 쌓이지 않았던 때니까 자연현상이 다 무섭게만 느껴지는 거야. 무서우니까 신성시여기고 신성시여기니까 파괴하지 않고 보호를 하는 거죠. 이런 것들이 남아서 요 지금 나무에다가 신성시하고 이렇게 기도하는 모습을 그림으로 그려놓은 거죠. 산신당 같은 거 생각하면 되죠. 다음에 근대에는 우리가 이성의 힘이 막 이제 엄청나게 개발되던 시기였어. 베이컨이나 데카르트 같은 사람이 자연은 인간의 노예다. 우리는 자연을 소유할 수 있다. 이렇게 막 주장하던 시기였어. 인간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자연을 개발하는 대상이었어. 더 이상 자연이 무섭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막 개발하는 모습이에요. 근데 이렇게 막 개발하고 났더니 현대에서 문제들이 막 발생하는 거야. 나 산의 나무들을 베어내니까 비가 왔을 때 산사태가 발생하고, 그리고 어, 그 높은 고층 건물들을 지었더니 지진이 일어나면서 아주 큰 인명피해가 발생하게 되고, 그리고 공장에서 열심히 물건을 만들었더니 그 가스들이 모여서 지구온난화를 일으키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인간과 자연은 연결되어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자연을 파괴하면 그 자연에 의한 피해가 우리 인간에게 되돌아오는구나 라고 느끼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나와 있죠. 인간과 자연이 연결되어 있음을 자각하고 있다. 이게 현대의 이제 인간과 자연이, 인간이 자연을 바라보는 관점이에요. 인간과 자연이 조화를 이루고 살아야 된다. 결국엔 이 과정들을 거쳐서 바람직한 인간관계가 현대 정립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다른 때보다 뭐 어렵지 않았죠. 고생했어요, 여러분. 끝!